말씀드리겠습니다. 예, 3쿼터에서 최강부 결승전이, 일반부 결승전이 있습니다.
네, 2018 영월 동강배 전국 족구대회 전국 40대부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상은 영월군 족구협회 최인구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 먼저 스타 평택마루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제2018-28호 전국 40대부 3위 스타 평택마루. 이 팀은 2018년 영월 동강배 전국 족구대회에서 도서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 2018년 7월 14일 영월군 족구협회 회장 최인구. 부상으로 트로피와 3위 상금 30만 원을 드립니다. 다음 안동스톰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제2018-27호 전국 40대부 3위 안동스톰 문화는 이와 같습니다. 부상으로 트로피와 3위 상금 30만 원을 드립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다음 준우승 울산 하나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제2018-26호 전국 40대부 준우승 울산 하나 문화는 이와 같습니다. 부상으로 트로피와 준우승 상금 50만 원을 드립니다. 우승 태양스포츠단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다 같이 나와주세요. 다 같이 나와서. 제2018-25호 전국 40대부 우승 태양스포츠단 문화는 이와 같습니다. 부상으로 트로피와 우승상금 70만 원을 드립니다.
족구가 다 잘하면 부상을 안 당하는데 애들이 좀 힘들어.
네, 다음 최우수 감독 장경수 감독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제2018-41호 전국 40대부 감독상 장경수. 귀하는 2018년 영월 동강배 전국족구대회에서 감독으로서 팀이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는 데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 2018년 7월 14일 영월축구협회 회장 최인구. 상장과 부상으로 트로피를 드립니다.
못 잡잖아요.
서현덕 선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. 제2018-42호 전국 40대부 최우수 선수상 서현덕. 문화는 이와 같습니다. 상장과 부상으로 트로피를 드립니다.
거의 이만큼
네, 축하드립니다. 이것으로 전국 40대부 시상식을 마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이만큼 할 뻔했어요.
네, 축하드립니다. 이것으로 전국 40대부 시상식을 마치겠습니다.
명가라고 군농협 맞은편 2층에 있어요. 오늘 밥 먹은 데가 아니에요. 명가라고 영월군 사거리 지으면 군농협 맞은편에 명가 1층에 있어요. 명가에.
잠깐 주소 적어주시죠.
예. 예. 거기가 양이 많아서 제가 수입으로 만들었어요. 수입으로 된장.
심판 양발 양발.
꺼내줘야지.
안에 있어요, 안에.
뭘 갖고 내일 커피를 물어보는데.
뭐가 모자라?
저거는
뭐가 모자라?
오늘 그 더울 것 같으면 얘기하는 게 낫죠. 아예
야, 싱거워.
아니, 내 지금 두통 넣었어요. 한 네 통, 요건 네 통 넣고 저거 세 통 넣고.
야, 이거는 따지도 않은 물이다. 이 물을 따지도 않은 물이야. 이걸 여기다, 이걸 거기다 넣으면 돼.
딴 거, 딴 거.
예전에 석사모도 일반부 여기 한번 이긴 적이 있는데.
이천 SWC. 여기 누가 만졌나? 왜 이래?
점수판.
8대4 리드 이천 SWC.
이거는 어떤 거는 화질이 엄청 좋은 거는 이 30% 찍는 거야.
아, 예, 그렇죠.
이거는 화질이 굉장히 좋아.
스마트폰은 이제 근접 촬영하면 좋은데 화질이 다 썼어요.
내가 잘못하고 있는 거?
좌우수비 바꿨어, 나 왼발은.
체코도 오늘 하나 보네. 실시간 중계. 점프되네. 아, 오늘 땀 너무 흘리네.
이게 더 봐라. 나머지 우리 거 가져가는 거야. 요걸 그래서 내가 요거 받고 나서 나머지는 다 이쪽에 준비한 거야.
아니, 심판이
요거만 더 받으면 되네. 아, 그럼 산에서 찍는 거야. 어디? 아, 이거 내일 받을 거.
에이, 올라가고 싶어.
요거
그리고 올라갔다가 또 안 되면 떨어지는 새가 없나?
뭐, 경기 도장으로 받아야 되는 거야. 도장
어우, 아, 잘 잡았다.
그렇게.
우승하겠는데. 오늘 우승하나요? 저 서정호 공격수 남양주.
그래서 그 정상에서 있더라고. 누가 줬는데?
아,
어, 저거 했잖아. 공동 3위. 저거 토니모리한테 2대1로 패했어. 어, 어, 저, 어? 우승 강공. 그 저기 첫 세트는 왕수 저거 세타 있잖아. 그래가지고 졌어. 그래갖고 안 되겠다 싶어서 내가 토스하고 마지막에 들어가고 했는데 이겼어. 그런대로. 그냥 조금 그래도 시원하게 이겼어. 근데 3세트 가서 또 조금 처음서부터 조금 뒤지기 시작하면서 졌네, 결국은. 그냥 열심히들 잘해, 그냥. 어쨌건, 어, 네가 왔으면 조금 더 우승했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. <laughs> 음. 그리고 다른 데는 다 그대로 다 왔는데 말이야. 네가 빠져가지고. 아, 그러니까. 안양에서 뭐 너무 제구를 심하게 나오면 뭐, 딴 데는 가만히 있더만. 그래. 어, 알았어.
아, 수고했어. 아, 아, 형님은 원래 잘하니까 당당히 딱 올라가는데 이런 친구들은 항상 다 그래요. 세례를 올려버리면. 지난주 안산대 그 성호 그 팀이 8강에서 떨어졌는데 오늘 4강 가버리고 그래서 4강 팀이 다들 그래요. 근데 이 집은 3승 이거 한번 했나? 2승 했나? 또 요번에 1승
여기 예전에 좀 야구 팀하고 우리도 못하고 했는데,
내려오고 지금 3승까지
그때 이제 지금 그 시기가 누가 들어왔냐면 나무라고 있잖아.
알아요. 예, 예.
그래.
1세트 15대 9입니다. 15대 9. 아니, 형님들은 원래 잘하니까 3강에 딱 올라가는데 이런 친구들은 항상 다 그래요. 체력을 올려버리면. 지난주 안산.